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 며칠 전에 언박싱한 창다육이 분갈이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도 저희 여기 일요일이라서요, 분리수거하는 날이라서 조금 시끄럽네요. 오늘 어떤 아이를 한번 해주려면요, 여기 창철화 킹마이더스랑요, 여기 한스에보니, 여기 슈퍼클론, 이 아이들 제가 분갈이 오늘 한번 해볼게요. 화분이 마땅치가 않아서요, 화분 고르느라고 한참을 걸렸는데요. 여기 창철화는 여기, 여기가 원래 러블리 로즈를 제가 담고 있었었거든요. 화분이랑 너무 안 맞아서 러블리 로즈는 다른 화분에 옮겨줬고요. 여기 한번 담아 볼 거고요. 음, 이거 한스 에보니는요, 여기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음, 엑스플랜트에서 아마 산 것 같은데요. 한 삼천오백 원에 구매한 화분입니다. 여기 담아보고, 여기 슈퍼클론은요, 여기 행복한 꽃그릇 시즌 오브 시즌 사각 화분에 여기 담아 볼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킹마이더스 철화부터 제가 담아 볼게요. 화분 뭐 앞뒤 구분이 없어서요, 그냥 한번 담아 볼게요. 철화가 저희 집에 창이 어, 지금 두 개 정도 있는데요. 마리아 창은 그 제가 무둠으로 산 창이 하나 있거든요. 여러 이제 다육이가 오는 제가 무둠을 사서 그 안에 있었던 철화가요. 음, 여름도 아닌데요. 저희 한, 한 일 주 전, 이 주 전에 여기 입장에 여기 까맣게 변화 있더라고요. 보니까 물로 있더라고요. 무름이 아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분리해서 지금 캔 화분에 옮겨 놨거든요. 아마 철화가 조금 힘든 것 같네요. 여기 이 철화는 좀 잘 견뎌야 될 텐데요. 뿌리도 괜찮고 괜찮아서 일단 한번 담아 볼게요. 분갈이 하려고 시간을 냈는데요. 계속 어제도 토요일이라서 음, 친구랑 모처럼 가을은 참 짧잖아요. 그래서 어제 또 잠시 여행도 다녀오고요. 음, 그래서 오늘 일요일 맞이해서요, 이 창아이들 분갈이 하기 전에도요, 제가 조금 아파 보이는 애들 분갈이도 했었거든요. 음, 그거는 영상에 담지는 않았고요. 요 창아이들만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다육이 사니까 화분이 또 마땅한 게 없고, 화분이 만약에 또 있, 있으면요, 또 다육이가 사고 싶더라고요. 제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사야 될 텐데요. 아직은 제가 감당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개수의 다육이를 제가 품고 있습니다. 어, 가족들이나 이웃님들은 어, 되게 많아 보이고 어떻게 할 거냐고 계속 늘리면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이 정도는 아직 제가 관리하기에는 충분하답니다. 철화는요, 뿌리가 많이 뭐 깊숙 길게 나오지 않아서요, 이렇게 얹어서 뭐 살짝 얹어두는 개념으로 하면 되네요. 화분하고 잘 어울리는데요. 엄, 집에서 어떤 화분이 어울릴까 되게 많이 고민하고 골랐거든요. 마감토 할게요. 오늘은 날씨가요, 지금 베란다가 너무 덥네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이렇게 많이 나니까요, 다육이들이 예쁜 색감을 보여주네요. 철화가 잎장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잎장에 물을 주면요, 잎장에 물이 닿으니까 아마 무름이 왔지 않나 싶네요. 제 거 신중하게 마사, 마사토를요, 아마 꼼꼼히 여기 안에 넣어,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대구 날씨는요, 어, 덥기도 한, 안에는 덥고요. 바깥에는 지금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지금 창문도 들썩들썩거리고요. 어, 실내기 아이들이 혹시나, 음, 떨어져서요. 다육이는 뭐 다치면 다치더라도 괜찮은데 혹시 다른 분께, 이웃님들께 피해 드릴까봐 계속 밖을 보게 되네요. 지금 밖에 아파트, 아파트 베란다에 나무들도 단풍이 절정이랍니다. 이렇게 다 담아봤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여기 하늘색 화분이랑요 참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요, 여기 이제 여기 엑스플랜트에서 아마 산 것 같은데요. 사각 화분. 여기에는 원래 여기에 금방 제가 홍포도를 뽑아 보니까요, 뿌리가 또 조금 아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홍포도를 적심해서 저기 소쿠리에 좀 말리도록 얹어 놨거든요. 그 화분에, 여기 사각 화분에 담아 볼게요.
잎장에 지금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요. 어떻게 할까요? 어, 뿌리도 굉장히 기네요. 음, 여기 잔뿌리가 나와, 나오고 있어서요. 이 긴 뿌리는 저는 잘라, 잘라야 되겠네요. 아마 이 뿌리는 아마 제 기능을 못하거든요. 여기 나고 있는 이 뿌리가 아마 한스 에보니를 크게 해주지 않을까요? 담아 볼게요. 하얀색 화분이랑 참 잘 어울리네요. 지금 아들이 알바하고 왔다고 하는데 제가 못 나가, 못 나가고 있네요. 아마 제가 지금 촬영 중인 거를 모르고 있네요. 지금 다시 창아이 지금 세 개가 더 있는데요. 지금 화분도 없고요. 지금 휴가토 난석 있잖아요. 난 심을 때 까는 난석도 지금 똑 떨어져서요. 아이고, 또 주문해야지 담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사각 화분이 음, 이렇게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창아이 심으니까 딱 알맞고 좋네요. 화분도 많이 비싸지 않아서요. 어, 이 화분을 몇 개 더 구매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창아이 만지니까요, 끝이 정말 뾰족해서요. 따끔따끔하네요. 다 심었습니다. 예쁘게 되었나요, 여러분? 너무 잎장을 조금 깊숙이 한 것 같아서요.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다 됐습니다. 하얀색이랑, 어, 빨갛게 물드는 한스 에보니가 참 잘 어울리네요. 여기는 창철화 킹마이더스 꽂아두고요. 여기는 한스 에보니. 이름표를 안 하니까요, 진짜 영상 담을 때 생각이 안 나거든요. 어떨 때 한 번씩 정말 유용하답니다. 다음은 슈퍼클론 담아 볼게요. 어머, 어머나, 여기 잎장이, 와, 여기도 그렇고, 어머, 그때 언박싱 할 때는 못 봤거든요. 어머나, 괜찮을까요? 음, 부서져 있었네요. 일단은 맨 밑에 잎장은 하엽으로 가니깐요. 담아보도록 할게요. 속상하네요, 정말. 이런 거. 그때는 어두워서 제가 여기 또 신문지도 이렇게 받치고 있었으니까 잘 몰랐거든요. 음, 어쩔 수 없죠 뭐. 이미 받은 물건이라서 제가 잘 키워, 키워야 되죠. 아마 알고 계실까요? 아마 하엽을 아마 정리해 주셔서 아마 알았을 텐데요. 음, 조금 아쉬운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메모를 해주신다든지 이렇다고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요 정도 정리하고요. 제가 담아볼게요. 행복한 코코릿에서 산 Season of Season 사각 화분이고요. 그때 네 개 세트로 된 화분이었거든요. 하나에 팔천오백 원 정도, 음, 했던 것 같네요. 이 화분에 담아 볼게요. 사각, 사각 화분이랑 창아이들이 진짜 잘 어울리네요. 지금 담으면서도 지금 예쁘네요. 이렇게 핀셋으로요. 음, 가장 여기 가상이라는 부분 있잖아요. 가해 부분에 콩콩 이렇게 흙을 치면요, 흙이 쑥쑥 들어간답니다. 화분이, 어, 여기 창아이들이 언박싱 할 때 흙이 되게 흙이 많이 뒤집었었잖아요. 그때 부러진 건지 알 수는 없네요. 계속 이제 부러진 생각, 창, 잎장 부러진 생각만 하고 있네요. 아, 요렇게 화분은 앞쪽이 이쪽인데 그것도 안 보고 했네요. 어, 그래도 괜찮네요. 부러진 부분이 뒤쪽이라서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얇은 마사로 여기 마감 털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든 구성에 있는 아이들이라 뭐 제가 조금 싸게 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수를 해야 되겠죠?
잎장 밑에 꼼꼼히 마사를 넣어줘야 되겠더라고요. 여기서 무름이 많이 와서요. 이렇게 오늘, 오늘은 좀 분갈이를 좀 많이 하고 싶었거든요. 많이라기보다 있는 아이들 하려고 했는데요. 화분이, 화분, 이 영상 촬영하고요. 또 화분 한번 집에 있는 거, 또 아픈 아이 있는 거 찾아서 다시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잎장이 지금 부러졌답니다. 흔들흔들합니다. 슈퍼클론 분갈이 다 했습니다. 예쁘네요. 오늘 이렇게 새아이 창 분갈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보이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또 다시 다른 아이 분갈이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